안녕하세요. 지금 건강하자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지혈증에 대해 다뤄볼 거예요. 이 질환은 모두 우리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지혈증은 혈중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는 상태입니다. 고지혈증은 즉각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하죠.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와 예방법입니다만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함께 건강에 대해 알아가고 예방의 중요성을 되새겨봅시다. 고지혈증은 혈액 속 지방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해요. 이 상태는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지혈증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유전적 원인과 환경적 원인입니다. 유전적 원인으로는 첫 번째, 가족성 고지혈증입니다. 고지혈증이 가족력으로 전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즉, 부모나 조부모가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다면 자녀가 그 위험을 물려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유전적 대사 문제. 체내에서 지방을 처리하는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의 기능 저하나 LDL 수용체의 결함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환경적 원인으로는 첫 번째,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고지혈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지방이 많은 음식의 과다 섭취입니다. 특히 포화지방육류, 가공식품, 튀김 등과 트랜스 지방 인스턴트 식품, 패스트푸드 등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주범이에요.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 계란, 내장 등의 과다 섭취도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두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 부족은 HDL 고밀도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고 LDL 및 중성 지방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HDL 수치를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과 중성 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비만. 과체중이나 비만은 고지혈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체내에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지고 이로 인해 고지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더 커집니다. 네 번째, 흡연. 흡연은 HDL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LDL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동맥경화증을 촉진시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음주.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중성지방 수치를 증가시키고 고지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음은 또한 간에 부담을 주어 콜레스테롤을 불균형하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호르몬 변화를 일으키고 이로 인해 혈압 상승, 혈당 상승, 지방 축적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고지혈증의 악화 요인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 당뇨병. 당뇨병, 특히 제2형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고지혈증에 걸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 당뇨병은 지방대사에 영향을 미쳐 콜레스테롤 수치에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기타 원인으로는 약물의 부작용이나 호르몬의 변화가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중성지방은 과도한 칼로리 섭취, 특히 지방과 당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과다 섭취할 때 증가할 수 있는데, 일부 과일은 자연스럽게 지방대사를 돕고 중성지방 수치를 개선하는 데 유리합니다. 여기 중성지방을 낮추는 과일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도움이 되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풍부하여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추천 섭취 방법은 생으로 먹거나 스무디에 넣어서 마셔도 좋아요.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식이섬유와 펙틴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여 체내 지방의 축적을 억제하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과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지방 대사를 촉진하고 간에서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추천 섭취 방법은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으로 사과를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좋아요. 세 번째로 자몽. 자몽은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과일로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몽에 포함된 니린이라는 성분은 지방 축적을 줄이고 지방 분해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자몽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어 지방 축적을 예방하고 체중 감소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추천 섭취 방법: 자몽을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 자몽 주스는 과일 그대로 먹는 것보다 당분이 적은 상태에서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과일은 자연적인 당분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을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럼 이제 고지혈증 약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운동입니다. 운동은 우리 인체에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몸에 좋은 영양분을 섭취한다면 그 영양분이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독소를 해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식이관리와 운동을 동시에 해주셔야 합니다. 이 좋은 영양분이 흡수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비타민 D입니다. 이 비타민 D를 가장 건강하게 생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햇볕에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을 잘 먹고 운동도 같이 하면서 햇볕에 노출을 자주 시킨다면 고지혈증 치료에 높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식이관리, 운동, 그리고 햇볕 노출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고지혈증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한 삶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속적인 노력과 일상 속 작은 변화들이죠. 우리의 지금을 지키기 위해 모두 건강합시다.